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도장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전에 우리나라 영화 중에 지우개라는 그런 작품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사랑하는 연인이 나오는데 두 사람이 너무나도 사랑을 합니다. 근데 안타까운 일은 뭐냐면은 이 여자가 병에 걸렸는데 점점 점점 기억을 잃어가는 그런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둘이 너무나도 사랑했는데 점점 점점 그 사랑했던 그 일들, 그 추억들 점점 점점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더 지나가서는 상대방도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남자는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여자를 너무나도 뜨겁게 사랑하고 또 여자가 자기를 잊어버리는 또 그 아픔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지만 그래도 그 곁을 못 지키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그 영화 포스터에 보면은 그 남자가 눈에 눈물이 이렇게 가득히 고여있는 그런 장면이 인상적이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일이라면 여러분 너무나도 슬프겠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몰라보고 또 나에 대한 기억, 우리 함께했던 그 기억들, 추억들, 그것을 하나씩 다 잊어버려 간다면 얼마나 슬픈 일이 되겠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잊혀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잊혀지지 않기를 바라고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잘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아주 작은 것까지도 잘 기억을 해줄 때, 아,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랑을 또 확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배우자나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자기와의 그 소중한 기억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또 소홀히 한다면 우리가 속상해하죠. 아가서에 나오는 신랑과 신부는 이 서로를 향한 사랑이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점점 더 깊어지고 점점 더 성숙해집니다. 오늘 본문의 5절을 보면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거친 들에서 올라오고 있다. 자, 이제 신랑 신부가 함께 등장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근데 이 표현을 거친 들에서 올라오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이 두 사람의 관계가 또 결혼에 골인하기까지, 그리고 그 사람이 또 이 아름다운 관계로 나아가기까지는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거친 들에서 올라오고 있다. 때로는 오해를 한 적도 있고, 때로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적도 있고, 또 서로는 또 냉각기가 있어서 서로가 서로를 또 찾지 못하고 그렇게 그 관계가 삐그덕거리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거친 들과 같은 여러 가지 과정이 있었지만 거기서 올라오는 두 남녀가 서로 사랑하며 그 사랑이 더 그래서 성숙해지고 깊어진 그런 모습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두 사람의 사랑과 인생이 녹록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그러나 현재 신부는 사랑하는 신랑에게 기대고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아멘. 자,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 두 사람의 사랑이 더 깊어지고 더 견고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신부가 신랑을 의지하며 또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어서 아가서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 나옵니다. 6절, 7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자, 오늘 읽은 이 6절 7절 말씀이 이 아가서에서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자, 신랑의 말인지 신부의 말인지 또 좀 헷갈리고 또 여기에 대해서 또 저마다의 두 주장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신랑의 말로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자, 지금 신랑이 신부를 향해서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도장이란 게 뭐겠습니까? 그 당시에 도장은 일단 그 소유자의 신분을 나타냅니다. 그 신분을 증명할 때 도장을 찍어서 증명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반지로 끼고 다니거나 목이나 팔에 도장을 이렇게 달고 다녔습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의 도장을 항상 이렇게 소지하고 다녔어요. 우리는 지금 특별한 일이 있을 때나 또 은행 볼 일이 있을 때나 그럴 때만 도장을 챙기지만 그 당시에는 도장을 항상 갖고 다녔다는 얘기입니다. 반지로 끼거나 목걸이처럼 하거나 팔에 이렇게 두르고 다니거나 그렇게 하고 다녔습니다. 언제나 지니고 다녔어요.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도장을 항상 소지하고 다니는 것처럼 신랑의 사랑을 늘 잊지 말고 도장처럼 간직하고 다녀라. 도장같이 마음에 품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도장같이 팔에 두라. 모든 생활하는 그런 현장 속에서 자기를 기억하고 나를 생각하라. 그런 얘기죠. 자, 더 나아가서 도장은 자신의 소유를 나타내고 그것을 찍어서 표시를 합니다. 이것은 내 거야. 그러면 왜 도장 찍는다. 그런 표현하지 않습니까? 자, 왕의 조서나 공문서에 왕의 도장이 찍혀 있으면 거기에서 이제 효력이 생깁니다. 외국 영화 같은 데 보면 이제 서양 예전에 서부 영화 보면 오케이 목장 이런 데서 짐승에게도 소에게도 또 말에게도 불에 달군 인장을 찍어서 이게 어느 목장의 소유인지 그런 걸 나타내는 그런 장면들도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게 이제 인을 찍는다. 그런 이제 표현이죠. 이건 내 거다. 우리 소유다. 우리 목장의 소유다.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또 소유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신부는 신랑의 소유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속해 있고 서로가 서로에게 특별한 관계란 것을 나타내는 것, 그것이 이제 도장을 찍는 행위죠. 그래서 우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이것을 적용하면 우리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소유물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장 찍었어요. 인을 박았습니다. 이게 성령으로 우리를 인치셨다, 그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주님 거라는 거죠. 우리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주님의 것이란 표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기쁜 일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소속인 거예요. 오늘 7절에서 보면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표현하고 있는데 죽음같이 강하고 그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다 그랬습니다. 스올, 여기서 스올은 그 당시에 고대 사람들이 사람이 죽으면 지하 속 세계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했던 데가 이제 스올입니다. 그것처럼 잔인하다.
이 잔인하다는 말은 강하다 이런 표현이겠죠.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도 사람들은 다 죽잖아요. 사람들은 다 죽어서 스올로 내려간다. 사람들이 그렇게 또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보다도 강한 것이 스올이다, 죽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랑이 죽음처럼 강하고 스올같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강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식기도 하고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다른 것을 더 사랑하기도 하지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야말로 죽음같이 강하고 스올같이 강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 질투하시기까지 사랑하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고 죽음을 감수할 만큼 사랑하십니다. 이것이 실제죠. 말처럼 말로만 표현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스올에까지 내려갔다 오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만큼이 우리의 신앙의 성숙함이에요. 나는 이 정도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더 믿음이 커지고 우리가 더 성숙해지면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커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어떤 모습이 올바르게 성장하고 자라가는 것이냐면 우리의 죄를 점점 더 크게 보는 것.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면 갈수록 자신의 믿음의 고백이 자기가 정말 죄 가운데 누구보다도 죄인 중에 괴수구나, 말년으로 갈수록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사도 중에 나는 작은 자다, 작은 아이와 같다, 그 정도였는데 나중에는 나는 이단 중에 괴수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자기의 자신의 실체를 더 깊이, 자신의 죄성을 더 깊이 보게 되면 보게 될수록 뭐가 더 커지는 겁니까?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은혜가 더 커 보이게 되고 더 크게 더 실감되게 되는 겁니다. 그게 건강한 신앙생활의 성숙이에요. 반대로 가는 것은 뭐냐면 내가 점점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내가 남들보다 더 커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점점 교만해지는 것이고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돼가는 것입니다. 탕자에 비해서 큰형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아버지한테도 원망하고 동생도 미워하고 나만 잘했는데 나는 제대로 대접받지 못해서 살찐 송아지 잡아주지 않아서 염소 새끼 하나 뭐 해준 게 뭐 있냐고 이런 원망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서 그 가정을, 그 집을 오히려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눈치 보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자라갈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그런 사람들하고는 대척점을 이루시고 힐난을 하시고 또 비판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할 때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맡은 것이 많을수록 중직자가 될수록 목회자일수록 더욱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교만하지 않도록, 자만하지 않도록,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성숙할수록 우리는 우리가 연약한 사람이란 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받은 사람이란 것을 알아야 되고 더 깊이 누려야 되고, 나에게 주신 그 십자가가 더 크고 중하니 나에게 중직을 맡겨줄수록 우리는 더 낮아지고 낮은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게 성장하는 것이고 성숙해져가는 것이고, 그럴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게 느껴지는 것이고, 크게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신부가 신랑을 이제는 도장처럼 사랑하고 품고, 이제는 가끔가다 만나고 때로는 헤어지고 그랬으나 이제는 절대로 주님을 잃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헤어질 수가 없습니다. 도장처럼 마음에 품고 팔에 두르고 늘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신부의 모습으로 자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소유예요. 그리고 우리는 교회이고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고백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불꽃처럼 맹렬합니다. 죽음도 불사하는 사랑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고백하고 누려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은 불처럼 뜨거워서 많은 물과 홍수로도 끄지 못한다. 그러한 여호와의 불과 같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날 때 불붙은 가시떨기에서 만난 그 장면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기억하죠. 자, 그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 여호와의 불은 꺼지지가 않습니다. 물로도 홍수로도 끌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꺼지지가 않아요. 우리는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어도, 우리가 주님을 잊어버릴 수 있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뜨겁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고 또 주님 앞에 부끄러움을 갖고서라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전 재산을 준다고 해도 바꿀 수가 없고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그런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얼마를 벌고 얼마를 소유하느냐, 거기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우리의 돈보다 더 중요하고 우리의 소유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돈을 더 사랑하느냐, 그게 우리 믿음의 수준입니다. 추상적으로 막연하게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그럴 때는 다 우리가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정말 돈 앞에서 하나님과 저울질할 때 거기에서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랑을 도장처럼 마음에 새기고 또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 신부는 점점 더 순결하고 성숙한 신부로 또 자라왔고 그렇게 자라갈 것입니다. 8절에서 9절 말씀을 우리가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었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아멘. 자, 이거는 누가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 신부의 오빠들이 말하고 노래하는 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빠들의 눈에 보면은 아직 자신의 여동생이 아직도 아기 같은 거죠. 아기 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었구나. 이 표현은 아직도 어린아이 같구나, 그런 이제 표현입니다. 어리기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오빠들이 여동생의 결혼 생활에 대해 이제 책임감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자, 내 동생이, 우리 여동생이 성벽이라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벽은 보호하는 거잖아요. 적의 공격에서 보호하는 거잖아요. 자, 여동생의 이 순결이 성벽처럼 잘 지켜져 있다면 오히려 더 은망대를 세울 것이고, 그래서 더 순결하게 지켜주게 할 것이고, 또 문과 같다면, 문은 이제 드나드는 문인데 이 사람 저 사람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는 것처럼 그런 삶이라고 한다면 백향목 판자로 문을 막아버리겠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귀한 여동생 순결하도록, 성숙하도록, 순결하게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지켜주겠다, 이런 표현입니다. 신부가 그렇게 이제 자라온 거죠.
우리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아멘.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신부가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순결을 자신하는 거예요. 내 신랑 앞에 나가는 자신은 순결한 처녀란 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랑에게 이 화평, 즉 샬롬, 다시 말해서 만족과 행복을 주는 복의 통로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순결한 신부로서 늘 단장되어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성화되어가는 삶을 그렇게 표현되는 거죠. 순결한 신부로서 우리가 결혼식을 준비해가면서 우리가 순결한 신부로 단장되어 있어야 되는 것. 이거는 외모만 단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그 사랑을, 우리의 품행을 순결하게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신부에게 중요한 것은 순결이에요. 단장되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아름다운 신부로. 마찬가지로 우리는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해서 저절로 다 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만큼 연수에 맞게 단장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신부로 부끄러움 없도록 주님의 신부인 교회로 우리가 성숙해지고 거룩해져가고 순결함을 유지하는 그게 우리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신랑 예수님을 향한 영적 순결과 사랑을 지켜야 됩니다. 사랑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을 여러분 늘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주님을 인해서 샬롬을 얻는 것처럼 우리의 거룩함을 통해서, 우리의 신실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또 샬롬을 또 끼쳐드리는 또 우리의 귀한 믿음 되기를 또 바라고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끝나지 않는 사랑으로 노래하면서 오늘 아가서를 마치고 있습니다. 13절 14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자, 오늘 13절에 보면 신랑은 신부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합니다. 또 14절에 보면 신부는 신랑이 오기를 기다리고 또 사모합니다. 우리 주님은요, 언제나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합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어나오신 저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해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우리 음성을 듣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시로 주님께 사랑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을 통해서 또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주님께 들려드리시고 우리 필요한 것만 이렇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 기도가 깊어지는 거예요. 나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는데, 그래서 기도할 게 없는데, 그럼 기도를 모르는 거죠. 내 필요한 것들 리스트 적어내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신랑과 신부의 대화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과 사모함, 주님을 찬양하는, 내가 주님을 얼마나 기뻐하고 좋아하는지 그것을 고백하는 그런 고백이 더 많아지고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신부는요, 항상 신랑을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거룩한 신부 교회예요. 또한 우리는 날마다 주의 임재를 사모하고 기다려야 되고요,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됩니다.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고백이 진짜 우리 영혼의 고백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불같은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누리고 도장같이 우리 마음에 우리의 삶에 새길 수 있기를 그렇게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교회 나올 때만 주님을 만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삶 속에서 내가 주님의 소유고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살기로 여러분 결단하고 기도하시고, 우리가 신랑 되신 주님을 사랑한다고 여러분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순결한 신부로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오늘 우리가 결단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룩하지 않은 것들이라면 끊어버리기로 결단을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실 일을 위하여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고 결단하고 실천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병원에 있는 환우들과 항암 치료받는 분들, 또 여러분의 치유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수요일에 있을 갈릴리 전도대와 저녁에 수요 예배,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 리더 교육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 참여하는 모든 리더들, 이분들이 다 주님의 신부와 같이 우리 거룩하게 단장되어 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그리고 오늘 토요일 우리 강서 어린이 동화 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